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보령 남서쪽, 남서쪽 좀 깊은 골에 들어왔습니다. 자, 여기 난초과 식물을 보러 왔는데요. 은난초가 보이고, 자, 그리고 아, 금난초가 보입니다. 예, 금난초는 어, Cephalanthera 속인데요. 그 은난초 속이라는 뜻이에요. 은난초. 그 종류가 좀 있어요. 그 은대난초가 있고 은난초가 있고 꼬마 은난초, 김의난초, 그 다음 민은난초, 그 다음에 이 금난초 포함입니다. 이 다년생이고 지생난이죠. 뿌리를 땅속에 이렇게 박고 자라는, 음, 그리고 산지는 이렇게 깊은 산중이든 깊지 않아도 있습니다. 이 좀 어느 정도 습하고 나무 그늘이면 통풍이 잘 되는 곳이면은 가리지 않고 잘 삽니다. 특징은 우리가 혀라고 하는 그 입술꽃잎이 거가 에, 없고요. 어, 꽃받침보다 짧습니다. 그게 특징이고요. 그리고 이거 줄기 끝에 수상꽃차례로 지금 이것들이 <laughs> 세 대밖에 안 달렸는데요. 어, 보통 열 개에서 뭐 한 열세 개 이렇게 달리고, 그리고 이게 잎이 약간 긴 타원형으로 되어 있고요. 이건 세 개밖에 안 달렸는데, 어, 꽃잎이 이렇게 많이 벌어집니다. 보통 은대난초나 금난초하고 차이점이 그거예요. 이게 꼬마 은난초하고 어, 요 금난초는 꽃잎장이 잘 벌어져서 이 일반 우리 그 난초과 식물의 특징을 잘 나타내죠. 뭐 주판, 부판, 봉심, 뭐 혀라는 특징을 다 나타내고 있습니다. 보통 이제 그 이, 이 어린 수는 나물로 먹는데요. 이게 그 난초과 식물들이 대부분 독이 없기 때문에 나물로도 먹고, 또 이건 약용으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. 생약명이 백혈초, 백후초라고 하는데요. 어, 성미는 그 맛은 달고 성질은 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간, 신, 경락에 작용한다고 되어 있고요. 이뇨, 입마름 현상이나 소변불통 치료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. 그 색깔이 워낙 그 노란색이 진하기 때문에 멀리서도 눈에 띄고, 대부분 이거를 이제 그 채취를 해서 집에서 키워보려고 하는데 잘 안 살아요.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요. 이 학명이 같은 거를 좀 알아보면은 이 Cephalanthera falcata를 이제 금난초라 그러고요. 어, erecta를 은난초라 그러고, 어, longibracteatabulum을 은대난초라고 합니다. 이렇게 구분을 짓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차이점을 보면, 같은 속의 난초를 차이점을 보면은, 예, 은난초는 꽃차례보다 포엽이 짧아요. 그, 그리고 거라고 하는 꿀샘이 있습니다. 은대난초는 꽃차례보다 포엽이 조리대처럼 굉장히 길은 게 특징입니다.
김의난초는 잎이 장타원형이고요. 예, 피침형인데 줄기 전체를 감쌉니다. 그게 특징이고요. 거가 보이지 않, 않습니다. 그리고 어, 민은난초는 잎이 난상 피침형으로 줄기 중간 위쪽에 예, 붙는 게 특징이고요. 꿀샘이 없고 흰색이에요. 그리고 어, 꼬마 은난초는 잎이 난상 피침형인데 줄기 위쪽으로 붙어 있습니다. 꽃받침과 겉꽃잎의 부판이 끝에 에, 둘로 갈라지는 게 특징입니다. 이 금난초가 많이 있는 데는 정말 보기 좋아요. 꽃도 이쁘고, 문제는 이게 옮겨서 살지 않는다는 거. 그 이유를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면, 얘들은 공생균이 있고 구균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공생균이 있어야 됩니다. 그게 이제 우리가 난균이라고 표현하는데, 그래야지만이 영양을 받아들이고 어, 얘들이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 자연에서 있는 그대로 놓고 어, 보시는 게 에, 맞고요. 이거 물론 살릴 수는 있어요. 그런데 이제 그거를 하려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그대로 자연에 있는 그대로 놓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. 비록 꽃은 이렇게 세 개밖에 안 달렸어도 굉장히 이쁘죠. 자, 이렇게 해서 금난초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예쁘죠? 감사합니다.